한두 개 더 배워서 뭔가를 얹어서 진짜 사업을 만들면 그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식의 고민을 하다 보면 조금이라도 답을 찾아갈 수 있죠. 아이템을 한 100개, 200개 고민하고 한 3, 4년이 지나고 나면 사업을 하기 싫어집니다. 안 되더라고요. 잘 될 줄 알았지? 왜 시작하려고 했냐면 각자 지금 여기 모이는데 다들 다 달라요. 묻고 싶은 거죠. 본인이 하는 일은 얼마 남아요? 월급을 받잖아 우리가. 내가 받는 월급은 내가 무슨 일을 해서 어떤 결과를 내서 고객한테 팔았을 거 아니야. 사온 가격, 판 가격이 있고 차액이 있어서 돈을 벌었고 거기에 내가 얼마나 기여를 했고 그 기여한 값을 다 줄 수는 없겠죠. 우리 뭐 전기세도 내고 임대료도 내야 되니까 그걸 제외하고 다른 부분을 내가 기여한 만큼 받는 것을 우리가 월급이라고 하니까 내가 하는 일의 부가가치가 결국 얼마 남느냐니까 그걸 알면 내가 이런 일을 해서 이렇게 돈을 버니까 얼마가 남는구나, 내가 얼마를 벌었고 회사에 얼마의 돈을 벌어줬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내가 만약 사업을 한다면 얼마가 남을 것 같다 해봤더니 아유 혼자 하긴 버거워. 근데 지금은 할 수 있죠. 안에서는 하고 있는데 혼자 하긴 버겁네. 그 뜻은 뭐냐? 이 안에서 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얘기야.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고 사업 아이템들 밀어주고 개발해주는 기술 인력들이 있으니까 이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혼자 통으로 떼서 사업을 만들기에는 아직은 좀 힘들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내 지금 기능을 똑 떼서 사업을 하려니까 부족하네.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뭘 더하면 떼서 사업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해 볼 수 있잖아요. 지금 능력을 갖고 있는 거니까 한두 개 더 배워서 뭔가를 얹어서 진짜 사업을 만들면 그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식의 고민을 하다 보면 조금이라도 답을 찾아갈 수 있죠. 그렇게 아이템을 한 100개, 200개 고민하고 한 3, 4년이 지나고 나면 사업을 하기 싫어집니다. 안 되더라고요. 잘 될 줄 알았지? 안 돼요. 그렇게 한다고 쉽게 되진 않아. 진짜 치열하게 고민해야 돼요. 잠 안 자고 몸 축나고 이렇게 해골이 될 때까지 고민하다가 결국 그 마지막 영역은 정말 그 미지의 영역. 진짜 이게 될지 안 될지 내가 어떻게 알아. 5년 뒤를 내가 내다볼 수 있으면 일주일 뒤에 로또 번호를 맞추고 말지. 어떻게 아냐고. 결국은 사업을 검토하고 검토하고 검토한 후에는 남는 건 본인 의지밖에 없어요. 저는 저한테 뭘 묻냐면 어떻게 마인드셋을 다시 잡느냐. 저도 상상을 해요. 진짜 이걸 해마라 해마라 할 때 보통 죽기 전에 나한테 물어보죠. 네가 죽기 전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그때 그거 아 씨발 그때 그거 할걸 이라고 후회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후회할 것 같으면 그냥 해요. 지금 시도해보고 실패하는 게 낫지. 나중에 한참 지나가지고 죽기 전에 아 그때 그거 할걸, 그게 제일 못난 짓이니까 차라리 시도라도 해보자 이거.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건 그래서 의지더라고요. 거기까지 생각하고 이거를 시작하려고 했던 거고, 만약 내가 사업을 한다면 뭐뭐뭐뭐를 검토하겠다. 고객은 누구, 어떤 제품을 얼마에 팔아서 얼마를 남기고 돈이 생기면 사람을 더 뽑아서 매출을 어떻게 키우고 그 다음에 뭐하고 그 다음에 뭐하고 이렇게 하다 망하겠다, 뭐 혹은 망하지 않겠다 라는 방식으로 남이 자기 사업을 어떻게 할지 우리가 한번 들어보면 적어도 공유할 수 있잖아. 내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잖아. 아, 사람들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다른 타입의 사람은 또 사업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경험을 우리가 한 5명, 10명의 경험을 생각을 들어보면 아마 우리 아이디어가 더 풍부해질 것 같아요. 그런 목적으로 시작하는 겁니다.